지금 무얼 만들고 있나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토끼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라페를 만들고 있어요. 여러분, 제가 요즘 아주 자주 먹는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지금 남편이 지금 늦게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은 비밀 레시피를 <laughs> 놓쳤어요. <laughs> 지금 당근이랑 라페, 양배추를 일단 채를 쓴 다음에 소금을 로 절여주는데요. 십 분만, 단 십 분만 <laughs> 절여주시면 됩니다.
소금 양은요?
소금 양은 한 이 정도, 제가 그냥 사실 넉넉해도 돼요. 이 정도 양으로 지금 두 스푼으로 절이고 있거든요. 그래도 약간 십 분이면은 이게 절여져가지고 물이 나와요. 이따 십 분 뒤에 볼게요. 뿅! 여러분, <laughs> 저희가 지금 십 분 절여놨거든요. 십 분 절여놨더니 여기 물 보이시죠? 당근물.
음, 네, 보여요.
당근물을 이제 좀 빼줘야 돼요. 빼줘볼게요. 빼서 여기다가, 아니 여기다가 다시 할게요. 왔다 갔다 두 번 해볼게요.
어, 힘이 들어가네요.
네, 힘이 들어서 여자분들은 <laughs> 집에 남자분들 계시면 부탁해도 되고요. 저처럼 안 도와주시는 분들 있으시면 혼자서 그냥 하세요.
저 지금 환자잖아요.
여러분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아까 양이 엄청 많았는데 절이면 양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. 제가 요즘 라페 <laughs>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요.
다이어트 아니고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샌드위치에 라페를 올려 먹는 거예요.
그렇게 말씀하시면 저 굉장히 섭해요. 봐봐요. 아까 엄청 많아 보였잖아요. 지금 물, 물로 절여져서, 소금으로 절여져서 이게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세요. 짜잔! 여러분, 저희가 지금 물기 다 빼고 나서 이제 재료를 설명해 줄게요. 자, 이 숟가락은 더러우니까 치우고요. 숟가락, 새 숟가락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저는 좀 요리는 감이라 생각해서 이게 올리브 오일이거든요. 올리브 오일을 요정 저희는 페드리자 <laughs> 페드리자 거예요.
올리브오일 뭐 어디 거죠?
<laughs> 여러분 비슷한 거 있으면 그냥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되고요. 이거는 이 정도 양이면 네 번 정도 하는 게 좋아요. 그냥 솔직히 말해서 양은 주-, 그냥 눈대중이에요, 요리는. <laughs> 별로 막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, 제 기준에서. 그냥 전 요리할 때 맛을 잘 안 봐요. 근데 그냥 자기 기준에 어, 맛있어 보인다 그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후추는 후추, 그냥 아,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넣어도 돼요. 좀 보여주세요. 음.
그리고 식초. 이게 킥이거든요.
식초야, 그게?
아, 레몬즙이요. 죄송해요. 레몬즙은 한 얘도 한 네 번 정도 주, 주는 게 좋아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상큼한 맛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 넣어주셔도 돼요. 저희 그냥 이번엔 좀 조금 넣어볼게요. 그리고 저희는 제가 좀 식단 관리해요. 당 관리를. 그래서 당이 낮은 일 그램 당 아무리 넣어도 살 안 쪄요. 넣어주고, 근데 이것만으로 사실 조금 부족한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꿀도 살짝 넣어줘요.
당 덩어리네요.
꿀은 어느 정도 드시냐? 아, 그냥 나 달달한 거 좋다. 달달한 거 좋다 하시는 분들 많이 넣으시고, 싫다? 그럼 알룰로스만 넣어주시면 돼요. 근데 저는 한 이 정도 조금만 넣을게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친구가 누구냐? 얘예요, 얘. 얘가 없으면 그냥 이거는 만들지 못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다른 거 다 없어도 얘는 꼭 있어야 돼요.
이게 뭐죠?
얘 whole grain 머스타드예요. 근데 그냥 마트에 가셔서 이쁜 거 그냥 사세요. 싼 거. 브랜드마다 맛이 다르다고 하는데 전 사실 잘 못 느끼겠어요. 이거는 솔직히 많이 넣어도 돼요. 그냥 먹고 싶은 만큼. 요리는 눈대중이거든요. 그냥 저울 같은 걸로 사실 안 해도 돼요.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넣으시면 돼요. 많이 썼어요, 벌써. 두 번밖에 안 했는데 반통 썼어요. 여러분 이제 올리고 비벼주시면 돼요.
쉐키 쉐키.
그리고 이게 여러분 묵히면 묵힐수록 진짜 맛있어지거든요. 저희는 이거 한번 묵히면 이 정도 양이면 한 이 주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요즘 라페 다이어트 한다 했잖아요. 그래서 한 이 정도면은 일주일? 일주일도 못 갈 수도 있어요.
다이어트 아니잖아.
더 오늘 생선도 많이 먹고 왔어, 회사에서.
생선? 아, <laughs> 붕어빵?
이게 묵힐수록 맛있어진다 했잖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이거 여러분 하실 때 저처럼 숟가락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장갑으로 비비세요. 제가 맛봐볼게요. 음! 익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음,
근데 좀만 더 익힐게요. 좀 단맛이 좀 추가돼 맛있어요. 달달해야 돼요. 요리는 싱겁다고 맛없는 사람 봤죠? 근데 짠데 맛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음! 음!
이거, 이거야?
이번에 진짜 잘 됐다. 음! 그냥 여러분, 그 야, 눈대중 필요 없어. 그냥 입으로 대충 하면 돼요. 여러분, 당근라페 성공! 어?
여러분! 저희 지금 어디 가죠?
편의점.
왜 가죠? 지금 열 시예요, 여러분.
케이크 사러.
갑자기 먹방 보더니 갑자기 케이크 먹으러 나가재요.
제가 오늘 사랑니 빼가지고 다 피를 많이 흘렸더니 지금도 피가 너무 흘러나서 달달한 걸 보충해야 되겠어.
발음 이해해주세요.
음, 지금 통통 부어가지고.
저희는 지금 어, 씨유로 가겠습니다.
빨리 갑시다. 아, 뭐야. 제 아파트에 이렇게 귀엽게 돼 있어.
저희 지금 밤 열 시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저희가 구하러 가는 거는 인정? 아, 인정.
어, 인정.
<laughs>
인정? 어, 인정.
아, 인정. <laughs> 다시 보여주세요.
인정? 어, 인정. 근데 맞아, 진짜? 이름?
어, 맞아. 여러분, 저희가 이 지금 구하러 가는 케이크가 원래 단종됐었거든요? 근데 갑자기 재출시됐다고 유튜버님이 올려주셔가지고 저희 지금 씨유에 가야 됩니다.
제가 원래 이 시간에 절대 안, 잘 안 나오는데 갑자기 오늘 과다출혈을 이어가지고
아, 그래서 여자들이 여러분 생리할 때 왜 단게 끌리는지 이제 좀 아시겠죠?
음, 나 오늘 좀 과다출혈.
그래, 고래 여자들이 생리할 때 내가 맨날 먹고 싶다잖아. 그게 다 그 이유가 있어요, 여러분.
그래서 이걸 먹어야겠어.
그것은 피가 많이 흘렸다? 그럼 인정? 어, 인정이야.
어, 인정.
씨유. 과연 인정?
없으면 어떡하지?
없으면 못 먹는 거지. 어, 하나 남았다.
어, 맞네.
두 가지다.
이건 뭐야?
아까 걔가 먹었던 건 이거고.
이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어.
이거 비싸네.
인정? 어, 인정.
이거 먹어볼까?
응. 좋아?
응, 맛있을 것 같아.
가자. 사줄게.
진짜?
어.
인정? 어, 인정.
하나, 하나 남은 거.
<laughs>
아, get it.
I get it. 딱 하나 남아가지고 저희가 구매할 수 있었어요.
Get it. 용호 씨 여기로 가세요.
아, 저 아이스크림 하나 사도 될까요?
진짜 <laughs> 최악이다.
<laughs> 네, 그것까지 생각하고 나왔거든요.
왜 그래? 오늘 좀 식욕이 터졌어? 아니, 아까 저보고 누워있는데 계속 뭐 사오라 사오라 자기 환자다. <laughs> 와, 이걸 칠천오백 원인 줄 알고 산 당신.
어, 삼천삼백 원 괜찮네.
응.
이거 삼천삼백 원이에요. 괜찮네.
지금 남편이 사랑니 빼가지고 발음이 이상해요, 여러분.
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랑 인정? 어, 인정. <laughs> 이거 그 찰떡 아이스크림 속만 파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맛있긴 인정? 어, 인정.
진짜 맛있어.
지금
자기는 안 먹을 거잖아, 그지?
어, 안 먹어.
이거 어떡하지?
여러, 여러분, 제가 왜 안 먹냐면요.
안타깝네.
제가 지금 요즘 식단 조절을 하고 있어요. 아까 식, 라페, 라페로 그냥 샐러드 간단하게 먹고 말았답니다.
아, 샐러드 아니고 샌드위치예요, 샌드위치.
<laughs>
거기에 햄도 들어가고 계란도 들어가고 치즈도 들어가고 심지어 소스까지 듬뿍.
소스 얼마 안 났어요, 여러분. 그거 알룰로스 아시죠? 알룰로스의 저칼로리.
조심 더.
다음에 내가 뭐 먹고 싶다고 했는데 안 나간다. 그럼 진짜 이거는 문제.
미안, 미안, 미안.
근데 나 오빠가 이렇게 밤 늦게 뭐 먹고 싶어서 나가는 거 처음 봐. 왜냐면 오빠 집 들어가면 잘 안 나오잖아.
맞아. 어.
여러분, 여자분들 마법기관일 때 남자분들 진짜 잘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호르몬이 집이 <laughs> 머릿속을 지배를 해요. <laughs> 지배를. 단 걸 먹고 싶다고 지배를 합니다. 살 빼줘 유튜버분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너무 맛있게 드셔서. 근데 갑자기 보고 있다가 이런 사단이 났네요. 인정? 어, 인정 사왔습니다. 인정? 어, 인정. 저기 숨소리 이렇게 거치고.
그래? 왜 나 숨소리 안 냈어? 아니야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진짜 삼천삼백 원의 퀄리티가 아니에요, 여러분.
전 칠천오백 원으로 봤는데
제가 사줬어요.
공금이잖아.
네.
<laughs> 아, 이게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아니, 진짜 맛있어. 저기 먹어봐, 진짜 한 입만.
안 먹어, 나.
아, 이거 한 입만 먹어봐.
아, 진짜 안 먹어.
진짜 맛있어. 저기 진짜 한 입만 먹어봐. 진짜 맛있지?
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
엄청 맛있다, 이거.
밑에는 티라미수예요. 촉촉한.
아, 밑엔 빵이야, 빵.
아니야, 촉촉한 티라미수처럼 커피가 녹아있어. 나 한 입만 더 줘.
<laughs>
좀만 줘. 아, 너무 많이 주지 마.
아, 뭐해. 아, 뭐해. 빨리 먹어. 진짜 맛있다, 이거.
음. 솔직히 내가 카페에서 사놓은 케이크가 더 맛있어.
어, 그지?
<laughs> 음.
그거보다 훨씬 맛있는데? 진짜 맛있어요. 저 갑자기 지금 물류 들어와가지고 지금 딱 하나 남은 거 구매한 것 같은데.
진짜? 인정?
어, 인정. 너무 맛있는데?
진짜 당이 딱 충전되는 맛이라서 음, 진짜 인정되는 맛이네요. 진짜 카페 케이크보다 더 맛있어요. 완전 부드럽고. 아니야, 나 이제 그만 먹게.
아니야, 아니야. 이런 식이에요. <laughs>
<laughs>
어, 이거 밥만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.
다 먹자.
아, 뭐 이제 시작했는데 뭔 소리야. 우유 준비해라. 우유 장전. 똑같이 먹는다.
오빠는 그럼 살 빼 운이네.
나 먹어준가 봐. <laughs> 살 빼줘해.
<laughs> 그러니까.
스며들었나?
우유 갖다 줘?
응.
아, 너무 많이 먹지 마. 진짜 몸에 안 좋아.
많이 안 먹어?
아, 근데 개맛있네.
응?
빨대라서.
아니, 여기다 부을 건데.
아니?
아니, 아까 그렇게 먹었잖아.
맞아.
똑같이 먹어도. 아까 살빼조님이 여기다 우유를 부어 먹더라고요. 저도 한번 똑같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. 이러면 더 촉촉해지겠죠. 빵도 촉촉해지고 좀 이쪽으로 기울어서 빵에 쭉 스며들게 해줘야 돼요.
마음도.
오, 스며든다, 스며든다. <laughs> 우유와 섞인 거야, 한 입. <laughs> 아니, 너무 맛있는데? 자기? 나 원래 케이크를 이렇게 맛있게 안 먹잖아.
진짜 개웃겨.
<laughs> 자기 진짜 한번 먹어봐.
이 시간에. 아니야, 됐어. 나 그만 먹여, 진짜로.
아, 빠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이거 진짜.
나 진짜 그만, 아, 나 너무 많아. 좀, 아, 나 진짜 다이어트 해야 돼, 저기.
아니야, 이거 안 많아.
나 좀 도와줘, 진짜로.
항상 이런 식이에요.
음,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음, 음.
음.
아니, 진짜 주지 마.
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제가 너무 바닥까지 보여드린 것 같아서.
여기서 인정, 어, 인정 리뷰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꼭 드세요. 진짜 강, 진짜 강추입니다.
최고였습니다.
안녕.
오늘은 어디 가요?
저희 오늘 샤브샤브 먹으러 가요.
샵샵? 송도로 가죠?
네.
송도로 한번 출발해 봅시다. 고고.
지금 송도에 거의 도착했고요, 여러분. 저희 오늘 구독자 한 명 더 늘어서 서른네 명입니다. <laughs> 서른네 분의 저희 많은 성원과 감사 부탁, 아, 성원과 뭐라 그러지? <laughs> 응원 부탁드리고 있고요.
응원.
저희가 열심히 한번 씨씨부부 잘 키워보겠습니다.
근데 이번 주는 제가 야근이 너무 많았어가지고.
못했대요. 여러분, 오늘 날씨가 진짜 기가 막혀서 나오길 너무 잘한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원래 생얼로 나오려고 했거든요, 여러분. 근데 제가 서른네 분의 그, 그걸 좀 눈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조금 화장을 했고요. 여기는 지금 사랑니를 빼서 이가 퉁, 입이 퉁퉁 부은 사탕 소녀, 문 소녀입니다. 그리고 오늘 날씨가 진짜 대박이에요, 여러분. 햇빛 보이시죠? 짜라란. 지금 너무 배고파요. 전 아침부터 헬스걸이라 헬스 한 시간 하고 어, 프로틴 쉐이크 먹은 게 전부입니다. 빨리 가서 밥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
저희 이런.
저희가 갈 곳은 이 층에 있는 샤브샤브집인데요. 근데 여기 지금 송도 처음 와봤는데 엄청 좋네요. 이것저것 구경할 것도 많고 이따 저기 스타벅스도 갈 거예요. 맞죠?
네.
구경할 때도 은근 많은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샤브샤브 칼국수.
저희 샤브샤브 먹으러 왔는데 소고기 샤브 칼국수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추운 날 딱 어울리는 메뉴예요.
여기 여러분 음료수도 무료제? 아니 이거 떠왔는데 그 옛날 그 마시던 약 있지? 그 맛이 나서 못 먹겠어. 근데 여러분들 여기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게 고기도 엄청 싱싱하고
지금 끓기 시작했습니다.
끓고 볶음밥도 주고 칼국수면까지 그냥
추운 날 안성맞춤 메뉴.
보글보글 끓기 시작했고요. 저희 이제 막 맛봐볼게요.
먹어보겠습니다.
오, 김이 모락모락 나네.
지금 근데 치통이 있어가지고
사랑니 뽑아서 날씨가 또 추워가지고 맛표현 백종원 씨처럼 한번 해주시겠어요?
뜨거운 걸 한 번을.
맛있어?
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어?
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
진짜?
음.
맛있게 먹어.
음.
자기, 아.
빨리 먹어보세요.
저는 맛평가 아주 냉정해요. 음,
진짜 맛있지?
딱 우리가 좋아할 맛이야.
음.
여러분들 먹어봐서 진짜 맛있어. 김치도?
맛있게 먹겠습니다.
마지막 활용점정 번호 볶음밥을 먹겠습니다. 저희 칼국수까지 다 조지고 마지막 먹는
조지다가 뭐냐, 나이 먹어가지고.
<laughs> 조지고 조지고. 자, 볶음밥 한번 맛을 봐볼게요. 아, 김이상국. 오빠 이거 끄면 안 돼. 상으로 놀아있어.
여기 근데 진짜 맛있어.
여러분 여기 꼭 오세요. 여기 어디냐면 다시 한번 말할게요. 송도의 더 샤브 칼국수입니다, 여러분. 가격도 얼마 안 비싸요. 삼만 팔천 원 둘이면
음, 음.
끝입니다.
저희 지금 카페 왔는데요.
다 넘쳤어.
지금 들고 오면서 다 넘쳤어요.
이거는 다이어트 한다면서 이거
전 내년 일월 일일부터 다이어트 돌입 예정입니다.
그런 사람 치고 나 일월 일일부터 한 사람 못 봤어.
자기 여기서 보는 뒤에 view가 되게 좋다. 맛있어? 저희 집에 디저트가 너무 많아서 여기선 커피만.
나 진짜 지수, 근데 나 사실 지수 시킬 뻔했어.
어?
지수 시킬 뻔했어.
안 돼, 안 돼. 여기선 커피만 마시고 가겠습니다.
허전해.
이제 어디 가요?
저 이제 빨래 개러 가야 돼요, 여러분. 저 오늘 속옷 없는 이슈가 있었어가지고. <laughs> 빨리 빨래했어요.
속옷 좀 사라. 속옷 세 개 가지고 일- 돌려 입으면 어떡하냐.
진짜 세계인 줄 알아.
자기 속옷 세 개 가지고 몇 년째 돌려 입으면 어떡해.
왜 그래. 검소한 거야. 속옷 남는 거 있으시면 하나만 보내주세요. 저희는 이따가 조명가게 보려고요.
좋지.
날씨가 추워요.
가자.
집으로 가자.
집에 못 가고 지금 갑자기 탑텐 들어와가지고 난리 났어요.
네?
이쁜데? 이쁘다, 이쁘다.
이거 이쁘지? 근데 얘 세일 안 하나 봐. 아, 오만 구천 원.
세일 안 해?
나 얘 못 사. 얘 비싸서.
아니야, 여기. 아, 걔는 한번 물어봐야겠다. 아까 뭐 오십 퍼센트 할인 뭐 어쩌고저쩌고 하던데.
얘도 이쁘다. 나 이런 색도 갖고 싶은데.
그러니까 너 그런 색이 있었으면 좋겠어.
검정색이 없어서.
그런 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기가 좋아요. 그 색깔도 이쁘다, 그지?
어, 내가 청 이런 색이 없어서. 근데
이쁘다. 저는 패딩 조끼 하나 사준대요.
그거 이쁘다. 어. 이거랑 고민 중. 음. 과연 그녀의 결정은? 그녀가 저에게 한 팔 년 만에 옷을 사줬죠?
제가 사준 거 공개할게요, 여러분. 갑자기 괜히 들어가자 그래서.
자기가 들어가자 그랬잖아. 조끼, 패딩 조끼.
단돈 얼마죠?
이만 오천 원.
원래 얼마죠?
얼, 몰라.
<laughs> 내가 몇 년 만에 사줬지, 옷?
한 팔, 구 년 만에?
<laughs>
<laughs>
팔, 구 년 만에 제가 flex 한번 해줬습니다, 여러분.
한 팔, 구 년 만에 옷 선물을 다 받아보네요, 제가. 그것도 억지로 <laughs> 사달라고 졸라가지고. 잘 입을게.
예쁘네.
십 년 입을게.
여러분, 탑텐은 연말 행사하니까 빨리 가보세요. 진짜 예쁜 거 너무 많아서 저도 눈 돌아갈 뻔했어요. 근데 전 어제 너무 큰 걸 샀기 때문에 좀 참은 거예요.
근데 인터넷으로 사겠대요.
여러분, 저희 진짜 집에 갑니다. 안녕.